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C언어 기초 강좌 여덟 번째 scanf 사용하기. 오늘은 scanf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canf는 키보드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기 위한 방법입니다. 어, 사용자가 이제 입력한 값을 입력받아서 우리가 프로그램에 이제 적용시킬 수 있는데요. 그럴 때 이제 scanf를 사용합니다. scanf를 사용하기 위해 이제 stdio 점 헤드 파일을 사용합니다. printf와 마찬가지로 표준 입출력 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프린트가 이제 출력용 함수라고 보면 scanf는 입력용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 밑에 보시면 어, 키보드로부터 입력받기 위해 우리 입력받았는 공간을 이제 저장하기 위해 이제 변수를 이렇게 미리 선언합니다. int형으로 num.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입력받기 위해서는 요 ampersand를 기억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이 변수의 주소를 나타냅니다. 특정 메모리 주소가 되는 거죠. 입력받았는 거를 이 주소에 집어넣어라. 그러니까 num에 입력받은 값이 어, 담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출력하게 되면 이제 값이 이제 찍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 이제 백이라는 요 값은 사용자가 입력한 값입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 어, 변수에 저장해라는 의미죠. 반드시 ampersand를 붙여 주셔야 돼요. 이건 주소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 num이라는 공간에 사용자가 입력한 백이 이렇게 담기게 됩니다. 자, 정수를 입력받기 위한 방법인데요. 위에서 설명한 걸 이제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어, 이제 표현했는데요. 숫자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프린트 문구가 있고, 이제 사용자 키보드로 십을 입력하고 엔터를 쳐요. 그러면 어, 이 십이라는 값이 num이라는 변수에 담겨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결과 그대로 이 num이라는 변수에 이제 담겼는 값을 이 찍어낸 거죠. 이렇게 사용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예입니다. 어, 위에 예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뭐 하나만 이렇게 입력받았는데요. 이제 여러 개를 입력받을 수 있어요. 사실 이제 A, B 이렇게 두 개의 값을 이렇게 입력받을 수 있습니다. A, B 이렇게 한 번에 이제 두 개. 그래서 이제 A와 B를 찍으니까 십, 이십인데요. 조금 더 활용하면 이제 두 개의 값을 입력받아가 더해라, 곱해라, 뭐 그뿐만 아니라 뭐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입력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 봐두시면 될 거고요. 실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수를 입력받을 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요게 이제 float로 선언되어 있고요. 입력받을 때도 마찬가지로 퍼센트 에프라고 예, 해줘야 됩니다. 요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뭐 찍을 때 이제 퍼센트 에프고요.
이 부분만 주의하신다면 실수나 어, 정수나 크게 차이가 없다라는 거고요. 실수도 여러 가지 입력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음, 더블일 경우는 마찬가지로 퍼센트 엘에프로 입력받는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점 이삼을 입력받아서 이제 출력했는 결과 여기 있고요. 어, 여러 개의 실수를 입력받는 방법이죠. 하나는 float, 하나는 더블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float니까 퍼센트 에프가 되고요. 하나는 어, 더블이니까 퍼센트 엘에프입니다. 출력 마찬가지고요. F와 엘에프를 썼는데요. 이렇게 두 개의 값을 입력받고 이제 출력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음, 두 개의 값을 이렇게 입력받을 땐 주의할 점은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실수 두 개를 입력하세요 할 때 이제 사용자가 이렇게 입력해요. 일 점 이삼. 그리고 두 번째 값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이게 공백을 하나 줘야 됩니다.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일 점 이삼 한 칸 띄우고 이 점 일이 해서 이제 출력된 결과입니다. 이렇게 띄워줘야 된다는 거. 첫 번째 값과 두 번째 값 사이에 이렇게 한 칸 띄워줘야 돼요. 세 번째 값을 입력한다 하면 요 사이 또 한 칸 띄우고 또 값을 입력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문자를 입력받을 때는 마찬가지로 문자는 퍼센트 씨죠. 그리고 이렇게 ampersand 붙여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의 문자를 입력받아서 찍는 예제인데요. 보시면 대문자 A를 입력받고 대문자 A를 찍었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를 입력할 때는 퍼센트 씨를 이렇게 사용하는데요. 우리가 아직은 안 배웠지만 나중에 문자 열도 입력받을 수 있는데요. 어, 우리가 문자 열을 입력받을 때는 퍼센트 에스죠. 스트링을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scanf를 통해서 입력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